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의 삶은 수많은 선택의 갈림길 앞에 놓입니다. 때로는 인내하며 멀고 험한 길을 걸어야 할 때가 있고, 때로는 눈앞의 지름길이 달콤한 유혹처럼 다가오기도 합니다. 오늘 우리는 구약 성경의 한 인물, 다윗의 이야기를 통해 바로 이 문제에 대한 깊은 지혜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인간적인 방법으로 서둘러 쟁취하려는 유혹 앞에서 다윗은 어떤 선택을 내렸을까요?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에 울림을 준다면 주변의 소중한 분들과 함께 나누어 주십시오. 하나님의 은혜를 전하는 귀한 통로가 될 것입니다. 저희 채널을 구독하시면 이처럼 생명력 있는 말씀을 계속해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이 시간을 통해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크신 평안과 축복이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말씀은 사무엘상 스물네 장입니다. 블레셋과의 전쟁을 마치고 돌아온 사울 왕에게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다윗이 엔게디 광야에 숨어 있습니다. 그 말을 듣자마자 사울은 이스라엘 전역에서 정예병 삼천 명을 뽑아 다윗과 그의 사람들을 찾아 나섰습니다. 그의 마음은 오직 다윗을 향한 질투와 분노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사울과 그의 군대는 들염소 바위 근처 양들의 우리에 이르렀습니다. 그곳에는 깊고 어두운 동굴이 하나 있었습니다. 마침 사울은 왕이라도 피할 수 없는 생리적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혼자 그 동굴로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그는 꿈에도 몰랐습니다. 그 동굴 가장 깊숙한 곳에 바로 그가 찾던 다윗과 그의 부하들이 숨막힌 정적 속에서 웅크리고 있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동굴 안쪽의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부하들이 흥분을 감추지 못하고 다윗에게 속삭였습니다. 바로 오늘입니다. 주님께서 당신의 원수를 당신 손에 넘겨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그날이 바로 오늘입니다. 이제 당신의 뜻대로 그를 처치하십시오. 그들의 눈에는 이 절호의 기회가 마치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완벽한 시나리오처럼 보였습니다. 원수가 스스로, 그것도 가장 무방비한 상태로 자신들의 소굴에 제 발로 걸어 들어온 것입니다. 이보다 더 확실한 하나님의 신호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 순간 다윗은 자리에서 일어나 소리 없이 사울에게 다가갔습니다. 부하들은 숨을 죽이고 지켜보았습니다. 이제 다윗의 칼이 사울의 심장을 꿰뚫을 것이라 기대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칼로 사울의 겉옷 자락만을 살짝 베어냈습니다. 그런데 그 직후 다윗은 마음에 큰 찔림을 받았습니다. 고작 겉옷 자락을 벤 것뿐인데도 그의 양심이 그를 강하게 책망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다윗은 황급히 돌아서서 부하들에게 말했습니다. 내가 감히 손을 들어 내 주군, 곧 주님께서 기름 부어 세우신 분을 해치는 것, 이는 주님께서 절대 금하시는 일이다. 그는 주님의 기름 부음을 받은 분이시기 때문이다. 다윗은 단호한 말로 흥분한 부하들을 설득하여 사울을 해치지 못하도록 막았습니다. 잠시 후 아무것도 모르는 사울은 동굴 밖으로 나가 제갈 길을 갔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장면에서 우리는 중요한 영적 원리를 발견합니다. 다윗은 하나님께서 주시기로 약속하신 왕좌를 자신의 힘으로 인간적인 방법으로 움켜쥐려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의 부하들은 눈앞의 상황을 하나님의 뜻이라고 성급하게 해석했지만 다윗은 상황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마음을 더 깊이 헤아렸습니다. 우리 한국 사람들은 빨리빨리 문화 속에서 살아오면서 때로는 기다림의 미덕을 잊을 때가 있습니다. 목표를 향해 달려갈 때 정당한 과정보다 빠른 결과를 선호하는 유혹에 빠지기 쉽습니다. 하지만 다윗의 이야기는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에게 깊은 울림을 줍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지지만 그 방법과 시기는 전적으로 하나님께 속해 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조급함은 믿음의 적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믿음을 선택한 것입니다. 사울이 동굴을 떠나자 다윗도 뒤따라 나와 멀리서 그를 불렀습니다. 내 주, 왕이시여. 사울이 뒤를 돌아보자 다윗은 땅에 엎드려 깊이 절하며 존경을 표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외쳤습니다. 어찌하여 왕께서는 다윗이 왕을 해치려 한다고 이간질하는 사람들의 말을 들으십니까? 오늘 주님께서 이 동굴 안에서 왕의 목숨을 제 손에 넘겨주셨다는 것을 왕의 눈으로 직접 확인하셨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왕을 죽이라고 제게 말했지만 저는 왕을 아꼈습니다. 저는 내 주군은 주님께서 기름 부어 세우신 분이니 결코 내 손으로 그를 해하지 않겠다고 다짐했습니다. 내 아버지여, 보십시오. 제 손에 들린 이 옷자락을 보십시오. 제가 왕을 죽이지 않고 옷자락만 벤 것을 보시면 제게는 악한 의도나 반역할 마음이 없다는 것을 아실 수 있을 것입니다.
저는 왕께 아무런 죄도 짓지 않았는데 왕께서는 오히려 제 목숨을 찾아 사냥하고 다니십니다. 다윗의 목소리에는 억울함이 아닌 진심 어린 호소가 담겨 있었습니다. 그는 계속해서 말했습니다. 나와 왕 사이의 이 일을 주님께서 판단하시고 내 원통함을 주님께서 대신 갚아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내 손으로는 결코 왕을 해치지 않을 것입니다. 악은 악인에게서 나온다는 옛 속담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내 손은 왕을 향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왕께서 누구를 쫓아 나오셨습니까? 죽은 개 한 마리, 벼룩 한 마리를 쫓고 계신 것이 아닙니까? 부디 주님께서 재판관이 되셔서 나와 왕 사이를 판결하시고 나의 사정을 살펴 변호해 주시며 나를 왕의 손에서 건져 주시기를 원합니다. 다윗은 자신의 복수를 하나님께 온전히 맡겼습니다. 보통 사람이라면 억울함과 한에 사로잡혀 복수를 생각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다윗은 그 모든 것을 공의로우신 재판장이신 하나님께 의탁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손을 더럽히는 대신 하나님의 공의로운 손이 일하시기를 기다렸습니다. 다윗의 말이 끝나자 사울은 목소리를 높여 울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눈에서 뜨거운 눈물이 쏟아져 내렸습니다. 내 아들 다윗아, 이것이 정녕 네 목소리냐? 사울의 강팍했던 마음이 다윗의 칼이 아닌 다윗의 선함 앞에서 무너져 내린 것입니다. 사울은 울며 말했습니다. 네가 나보다 의롭구나. 나는 너를 악으로 대했지만 너는 나를 선으로 갚았다. 주님께서 나를 네 손에 넘겨주셨음에도 네가 나를 죽이지 않았으니 네가 얼마나 나를 선하게 대했는지 오늘 분명히 보여주었다. 사람이 자기 원수를 만났을 때 어찌 그를 무사히 보내주겠느냐? 내가 오늘 네게 행한 이 일에 대해 주님께서 너에게 선으로 갚아주시기를 원한다. 이제 나는 네가 반드시 왕이 될 것이며 이스라엘 나라가 네 손에서 굳건히 세워질 것을 분명히 안다. 사울은 순간적으로나마 자신의 죄를 고백하고 하나님의 뜻을 인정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고백은 진정한 회개로 이어지지는 못했습니다. 그는 이어서 자신의 안위와 명예를 구합니다. 그러니 이제 주님의 이름으로 맹세해다오. 내 후손을 끊어버리지 않고 내 아버지 집안에서 내 이름이 사라지지 않게 하겠다고 말이다.
다윗은 사울에게 그렇게 하겠다고 맹세했습니다. 이미 그의 가장 친한 친구이자 사울의 아들인 요나단과 맺은 언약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사울은 집으로 돌아갔지만 다윗과 그의 사람들은 다시 요새로 올라갔습니다. 아직 하나님의 때가 이르지 않았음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다윗이 왕좌에 오르기까지의 여정은 길고 험난했습니다. 그는 지름길을 택하지 않았고 자기 손으로 문제를 해결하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서두르지 않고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하나님의 시간을 묵묵히 기다렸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우리를 위협하고 괴롭게 하는 문제들 앞에서 혹시 우리도 모르게 지름길을 찾고 있지는 않습니까? 내 힘으로, 내 지혜로 상황을 통제하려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다윗의 모습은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진정한 힘은 모든 것을 내 손에 쥐려는 데서 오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을 하나님의 손에 맡기는 데서 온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주님이신 예수님의 말씀처럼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할 때 이 모든 것을 우리에게 더하실 것을 신뢰하는 믿음, 우리의 모든 길을 하나님께서 친히 인도하시도록 내어드리는 겸손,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붙잡아야 할 지혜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다윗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 삶의 모든 주권이 주님께 있음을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우리가 조급함의 유혹을 이기고 인간적인 방법을 내려놓고 신실하신 주님의 때를 신뢰하며 기다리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억울한 일을 당할 때에도 우리의 복수가 주님께 있음을 기억하고 모든 판단을 주님께 맡기게 하소서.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성도님들의 가정과 삶의 자리에 하나님의 다스리심과 평강이 넘치기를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